지금 모르겠지만 한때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오면 가장 먼저 배우는 단어가 있었지요. 그게 뭐예요? 빨리빨리. 빨리빨리. 이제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제일 빠른 나라 같아요. 아침에 택배 주문하면 저녁에 오고, 뭔가 먹고 싶은 음식이 있으면 주문하면 삼십 분이면 집에 도착합니다. 또 외국인들이 가장 놀라는 것 중에 하나가 그거라 그래요. 안경 맞추는 거. 안경 맞추는 거. 혹시 외국에서 안경 맞춰보신 분 계세요? 어, 들어보니까 외국, 미국 같은 경우 뭐 도시에 따라 다르겠지만 최소 한 달 걸린답니다. 검사하고 뭐 하고 집까지 오는데 한 달 걸린대. 근데 우리나라 얼마면 돼요? 뭐 특별히 눈에 큰 문제가 있지 않는 이상 이십 분, 삼십 분이면 다 돼요. 그죠? 그래서 외국 사람들 우리나라 오면 그렇게 안경을 맞춘대. 참 빨라요. 또 우리가 밥을 먹어도 십 분, 이십 분이면 다 먹죠. 우리 교회에서도 매주 식사하지만 이제 먼저 뜨신 분이 있고 마지막에 뜨신 분이 있잖아요. 마지막에 뜨신 분이 자리에 앉으면 이미 맨 앞에 뜨신 분들이 이제 끝났어요. <laughs> 참 빨라요. 물론 빠른 게 좋아요. 음, 빠르면 편리해요. 그런데 우리가 이게 빠른 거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우리 어떤 습성도 성격도 자연스럽게 어떻게 되느냐? 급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우리가 뭘 못하게 되느냐? 기다리는 걸 잘 못해요. 기다리는 거. 식당에 가서 음식을 시켰어요. 내가 생각한 것보다 늦게 나와요. 그럼 어떻게 해요? 사장 부르죠. 빨리 갖고 오라고. 뭐 여행을 갈 때 비행기를 탈 때 비행기가 뭐 이십 분, 삼십 분 연착돼도 막 불만이 터져 나오죠.
또 우리 추석 때 멀리 왔다 갔다 오신, 다녀오신 분 계시겠지만 우리 최창원 권사님 고흥 갔다 오셨어요? 몇 시간 걸리셨어요?
여덟 시.
여덟 시간? 아, 평소는 다섯 시간 가나요? 그죠? 네 시간만 다섯 시간. 두 배 걸려요. 차 꽉 막힌 거죠. 답답한 거예요. 왜? 기다려야 되니까. 차 안에서. 그러면 이제 짜증이 나는 거죠. 음, 초조하고 불안해지는 거예요. 왜? 빠른 거에 익숙해져 있으니까. 느린 거를 견디지 못해요. 기다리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이러한 모습이 우리의 신앙에서도 나타나지 않은가 싶습니다. 특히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많은 성도들이 각자의 소망과 또 문제를 하나님 앞에 구합니다. 응답을 기다립니다. 근데 보면 우리의 기도가 참 꾸준하지 못한 것 같아요. 그냥 하다가 마는 것 같아요. 왜 그럴까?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일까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응답이 내 생각보다, 내가 기대한 것보다 빠르지 않기 때문이 아닐까. 기도를 하다 보면 그런 생각하잖아요. 아, 이 정도면, 이 정도 기도했으면 좀 응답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 내가 이만큼 했으면 좀 뭔가 나에게 사인을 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내가 기도한 하나님을 간구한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은 분위기가 느껴지면 우리는 지쳐가는 거예요. 기도에 대한 처음에 열정과 간절함이 점점 사라지는 겁니다. 그러다 결국 기도를 멈추게 되고 그 다음에 뭐 해야 거겠어요? 하나님을 향해서 불평과 원망을 쏟아내는 거죠. 오늘 말씀을 보면요, 한 과부가 등장합니다. 근데 이 과부가 본문을 이렇게 보면 굉장히 억울한 상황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누구를 찾아가요? 그 마을의 재판관을 찾아갑니다. 여러분, 이 여인이 진짜 억울한 일을 당했으면 그 문제는 해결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해결되겠죠. 왜? 그 당시에도 법이 존재했을 것이고 그것으로 유죄와 무죄 혹은 옳고 그름을 분명히 판단할 수 있었기 때문에 때문에 그 법으로, 법을 기준으로 하면 이 여인은 정말 억울하다면 그 억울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왜? 재판관이 그렇게 판정하면 되니까, 법대로 하면 되니까. 그런데 지금의 상황을 보면 그거를 기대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느냐? 오늘 말씀은요, 이 여인을 이방인이라고 합니다. 이방인. 그 당시에는요, 이방인의 재판을 누가 하느냐? 이방인 재판관이 했어요. 유대인들은 유대인 재판관에게, 이방인들은 이방인 재판관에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이방인 재판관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냐? 로마로부터 고용돼서 월급을 받는데 유대인 재판관들보다 턱없이 부족한 임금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판사라고 하면, 재판관이라고 하면 우와, 부와 명예를 다 가졌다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이 이방인 재판관의 경우에는 유대인 재판관과 비교해 볼 때 늘 부족해요. 늘 어려워요. 쪼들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이방인 재판관들이 뭘 하느냐, 어디서 부를 축적하느냐, 뭐 하겠어요? 뇌물을 받는 거예요. 재판하러 온 사람들에게 돈을 뜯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방인 재판관들에게 옳고 그름의 기준, 유죄와 무죄의 기준은 뭐예요? 법이겠어요? 조항이겠어요? 아니에요? 누가 나에게 더 많은 뇌물을 주느냐. 이것이 그들의 판단 기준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 이방인 재판관이 행하는 재판을 가리켜 그 당시에 뭐라고 불렀느냐? 강도 재판이다 라고 불렀어요. 누가 강도예요? 이 재판관들이 강도인 거예요. 돈 뜯어내는 강도. 오늘 말씀에 이 이방인 과부가 그런 이방인 재판관을 찾아갔어요. 근데 오늘 말씀 보면 그를 이렇게 소개해요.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돈 앞에서 하나님도 없는 겁니다. 인간적인 동정, 연민 없는 거예요. 그가 누구만 두려워하겠어요? 누구만 존중하겠어요? 돈 많이 주는 사람만 존중하는 거예요. 악질 중에 악질입니다. 근데 과부는 어때요? 그 당시에 고아와 더불어 사회적으로 가장 멸시와 천대를 받던 가장 낮은 사람들이었어요. 그런 과부가 돈이 있으면 얼마나 있겠어요? 대부분 찢어지게 가난한 사람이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과부가 이 제, 이방인 재판관을 찾아와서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호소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문제가 어떤 거예요? 십팔 절 삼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 적대자에게서 내 권리를 찾아주십시오. 그러니까 정확한 건 모르겠지만 어쨌든 자신의 권리를 누군가에게 빼앗긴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큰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재판의 결과 안 봐도 뭐예요? 비디오. 당연히 비디오 알아? 비디오? 비디오라는 거 알아? 생전 처음 들어보죠, 비디오라는 거. 그죠? 옛날엔 그랬어요. 요즘은 바꿔야 돼. 안 봐도 뭐 유튜브 이렇게 바꿔야 되겠지만 안 봐도 비디오. 화가 많은 거예요, 이거. 왜? 요즘 돈이 없잖아요. 이 이방인 재판관의 자신의 억울함을 풀기 위한 뇌물이 없어요. 그리고 이거는 지는 게임이에요. 해결될 수 없는 문제인 거예요. 그죠? 근데 여러분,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 말씀 뭐 했다고요? 이 재판관이 그 여인의 문제를 해결해 준 거예요. 그 억울하게 빼앗겼다고 하는 그 권리를 이 이방인 재판관이 찾아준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일까? 오늘 말씀은 그 이유를 이렇게 밝힙니다. 사 절 오 절에 그 재판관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과부가 나를 이렇게 귀찮게 하니 그의 권리를 찾아주어야겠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가 자꾸만 찾아와 나를 못 견디게 할 것이다. 이 여인은요, 가진 게 하나도 없어요. 돈도 없고 자식도 없고 남편도 없어요. 근데 이 여인이 가지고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하나 있었어요. 유일한 능력이 있었어요. 그게 무엇이냐? 집념입니다. 집념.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과부가 자신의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 한두 번 찾아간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어요. 그 삼 절에 뭐라고 기록하느냐? 그는 그 재판관에게 줄곧 찾아갔다. 줄곧. 영어 성경 보니까 킵 고잉이래요. 계속 가는 거야. 그러니까 뭐 개인적으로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주구장창 찾아가서 똑같은 문제를 호소한 거죠. 여러분, 아마도요, 처음에는 이 재판관도 좋게 좋게 돌려보냈을 겁니다. 아예 안 돼, 이건. 난 할 수 없어. 근데 계속 찾아와요. 그럼 화가 나요, 안 나요? 화가 나죠. 열불 나죠. 그때부터 목소리가 커졌을 겁니다. 때로 욕설도 했을 겁니다. 그런데도 찾아와요? 그때는 이제 폭력까지 썼을지 몰라요. 직원들 불러다가 야, 저 여자 쫓아내. 다시는 못 오게 해. 근데 어때요? 또 와요. 또 와요. 여러분, 저 같으면 그런 대접받고 못 갈 것 같아요. 여러분 같으면 또 찾아가겠어요? 그렇게 무시당하고 조롱당하고 멸시당하고 그 수치와 굴욕을 안고 또 그 재판관을 찾아가겠어요? 속된 말로 더럽고 치사해서 안 가지요? 그럴 바에는 그냥 아유 그냥 내가 억울한 채 사는 게 낫다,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저 같으면. 근데 이 여인은 아니었습니다. 재판관이 자신을 향해 큰 소리를 치든지 욕설을 하든지 아니면 직원들에게 끌려나가든지 때로는 폭력을 당하든지 다음 날이면 어김없이 그 재판관을 찾아갑니다. 그러한 과부의 집념에 이 재판관이 두 손 두 발 다 들게 된 거예요. 이렇게 생각한 거죠. 야, 내가 저 여자 때문에 일도 제대로 못하고 스트레스 받을 바에는 빨리 해결해줘서 더 이상 찾아오지 못하게 하는 게 더 낫겠다. 그렇게 이 과부는 불의한 재판관으로부터 의로운 판결을 받아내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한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은요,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전하시고자 하는 목적이 분명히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이렇게 이 말씀을 시작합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늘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하는 뜻으로 이 말씀을 하셨다. 우리가 언제 기도하고 낙심합니까? 기도할 때 우리가 언제 낙심에 빠집니까? 말씀드린 대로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 때. 더 정확히 말하면 내가 구하고 고백한 기도대로 빠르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낙심합니다.
그런 우리에게 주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끝까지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를 분명히 밝히십니다. 칠 절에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밤낮으로 부르짖는 택하신 백성의 권리를 찾아주지 않으시고 모른 채 하고 내버려 두시겠느냐. 곧 오늘 말씀에 이 불의한 재판관도 끝까지 자신을 찾고 구하는 과부의 소원을 결국은 들어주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시겠느냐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해하지 말 것은 재판관과 하나님을 이 말씀에서 비교하는 게 아니에요. 비교 대상이 되겠습니까? 불의한 하나님과 불의한 재판관과 하나님이? 아니죠. 그렇다면 이 말씀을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불의한 재판관도 하는 일을 하나님도 하신다라는 것이 아니고 불의한 재판관이 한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더욱 크고 놀라운 응답을, 역사를, 사랑과 자비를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실 것이다. 뭐 하면? 끝까지 기도하면. 아마 이 말씀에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아, 우리도 그 과부처럼 하나님 끝까지 찾고 구하면 무조건 응답받고 내가 기대하고 원하는 것을, 아니 그보다 훨씬 크고 놀라운 것을 내가 얻을 수 있겠구나. 물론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부가 아닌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자 한 것은 기도에 대한 응답의 약속임과 동시에 우리의 기도의 목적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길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곧 우리가 무엇을 위하여 기도하고 무엇을 위하여 주님 앞에 간구할 때 주님이 우리의 그 기도에 무조건적으로 응답을 하실 수 있느냐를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것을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칠 절에 택하신 백성의 뭐예요? 권리다. 택하신 백성의 권리가 뭐예요? 권리를 사전에서 찾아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타인에 대하여 당연히 주장하거나 내세울 수 있는 힘과 능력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권리가 있으면 그걸 사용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걸 세상의 권리는 누구를 위해서 사용하는 거예요? 결국은 내 자신을 위해서 사용하는 거예요. 그것을 사용하는 당사자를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죠. 왜? 그 권리는 내가 누렸기 때문에, 내가 얻은 것이기 때문에. 그러나 오늘 말씀에 택하신 백성의 권리라는 것은 세상의 권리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왜? 그것은 내가 얻은 것이 아니라 누가 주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심으로 우리가 받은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택하신 백성의 권리, 그리스도인의 권리라는 것은 나를 위해서 사용하는 게 아니에요.
내 자신의 유익을 위해 사용하는 것이 아니에요. 누구를 위하여? 그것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이 누려야 되는, 사용해야 될 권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일을 통해서 세상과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고 결국 주님 앞에 나와 회개하며 주님의 백성으로 거듭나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 이것이 그 택하신 백성의 권리를 우리가 제대로 사용할 때 나타나게 되는 역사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나라의 기독교, 교회, 성도들 욕 많이 먹습니다. 조롱받고 비난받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게 그들의 문제일까요? 그들의 성질이 나빠 고약해서일까요? 아니에요. 결국 우리의 문제예요. 왜? 우리가 오늘 말씀하신 우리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세상에 보여주어야 될, 행사해야 될 그 권리를 우리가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근데 문제는요, 많은 성도들이 그 잃어버린 권리를 찾으려 하지 않아요. 곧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 가운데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까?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낼까? 그거에 대한 관심은 없습니다. 그저 기도의 중심에 나만 있는 거예요. 내 유익과 내 기쁨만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는 기도도 한번 돌아보세요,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어떤 겁니까? 온통 개인적인 소망, 개인적인 요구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는, 있을 때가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말이 좋아 기도해요. 통보예요, 통보. 어떨 때 보면. 하나님, 내가 이거 원합니다. 꼭 해주셔야 돼요. 시기까지 정해요. 하나님, 이때까지 해주셔야 돼요. 그때가 열심히 할게요. 이게 기도인가? 우리는 때로 기도라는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내 욕심, 내 유익, 내 기대를 앞세우고 있는 거죠. 예수께서 우리에게, 제자들에게 기도란 무엇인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이 뭐예요? 주기도문이죠. 그 주기도문의 핵심이 뭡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거 아니겠어요? 비단 기도뿐이 아닙니다. 우리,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이유, 우리가 예배하는 이유, 우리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감당하는 그 모든 이유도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가 이렇게 큰 위기에 빠진 건 다른 곳에 있지 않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택하신 선택된 그 성도들이 그 하나님께서 허락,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 백성된 권리를 잃어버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건 우리 뉴스나 이런 데 나오는 몇몇 대형교회 목회자들 소수의 성도들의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알게 모르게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이름을 가리우고 욕보이며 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그 권리를 찾으려 하지 않아요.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일, 나의 영혼과 심령이 회복되는 일, 그 일에 대해서는 기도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그리고 끝까지 내 개인적이고 내 인간적인 욕심과 뜻을 위하여 기도라는 이름으로 하나님께 통보하고 있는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 이렇게 해주시면 내가 하나님 앞에 순종할게. 나의 요구, 나의 소원 들어주시면 내가 헌신할게. 앞뒤가 바뀐 거죠. 그런 우리들을 주님께서 바라보시며 오늘 이렇게 한탄하십니다. 팔 절에 주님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여기서 인자가 올 때라는 것은 단지 세상의 마지막 때가 아닙니다. 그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는 그 시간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이 지금 이 모든 순간이 인자가 오실 때입니다. 곧 주님은 하나님 나라가 가까워오고 있는 이 시대에 그 하나님 나라의 영광 회복을 위해 기도하는 믿음의 백성들이 얼마나 있겠느냐라고 탄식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요. 지금 이 시대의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 택함 받은 그 권리를 점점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신앙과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살아계심을 드러내지 못하고 세상과 사람들로부터 신뢰를 잃고 비난과 조롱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많은 이들이 그 권리를 찾으려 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남의 탓, 저 교회 탓, 저 성도 탓으로 돌리며 억울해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그런 우리들에게 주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택하신 백성의 권리를 찾아야 한다. 그 일을 위하여 밤낮으로 부르짖어야 한다. 나를 찾아야 된다. 우리가 그 일을 위해서 주 앞에 나아가고 간구하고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가 잃고 살았던 그 하나님 백성된 권리를 찾게 하실 것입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이 시대에 주님께서 찾으시는 그 믿음의 한 사람으로 저와 여러분을 그리고 우리 교회를 세워 나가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현재 한국교회 어렵습니다. 위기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현실만을 바라보면서 억울해하고 한탄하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가장 시급한 일이 무엇이라고요? 그동안 잃어버리고 살았던 하나님 백성된 권리, 택하신 백성의 권리를 찾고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장 먼저 구하고 부르짖어야 할 가장 중요한 기도 제목인 줄 믿습니다. 그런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께서 절대로 땅에 떨어뜨리지 않으실 것입니다. 반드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이고 우리가 잃어버리고 살았던 그 택하신 백성의 권리를 찾으며 신앙에 대한 열정과 열심과 간절함을, 결단을 우리 안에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반드시 놀라운 회복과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이고 다시 이 땅 가운데 위대한 부흥의 역사를 시작해 가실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백성된 권리를 다시 찾은 자로서, 다시 회복한 자로서 오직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을 위하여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룩한 믿음의 사명 끝까지 잘 감당하고 또 그렇게 풍성한 믿음의 열매를 거두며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머릿돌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